이만 오천 원짜리 수경 만 원 주고 찾았네요. Oh my God! 어쨌든 애들한테 주기로 합니다. 야, 야, 촬영 안 된대. 아, 진짜 거짓말하고. 야, 거짓말하고. 출발!
삼돌이 화이팅!
야, 눈은, 눈은 딱딱이야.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삼돌이 화이팅!
와우!
삼돌이 화이팅!
예. 자, 삼돌이 화이팅! 자, 어쨌든 삼돌이티비에 출연해주신 친구들, thank you. 자, 잘 마치고 올라갑니다. 약속대로 페이는 지급하고, 자, 어, 불안하네. 자, 수경 찾아갑니다.